안녕하세요. 학만수티비에서 총괄을 담당하고 있는 이혜강 플래너입니다.
안녕하세요. 학만수티비 막내 담당 박유나입니다.
안녕하세요. 학만수티비의 리액션을 담당하고 있는 유종화입니다. 우선 직장인이 학점은행제를 하는 이유는 사실 그냥 돈 벌려고 나 그게 <laughs> 가장 큰 이유 같고, 보통 제가 보는 분들은 자기개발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이제 일만 하시다 보면 조금 어, 권태, 일태기라고 하죠. 일태기가 올 때도 있고 조금 이제 무기력해지니까 그냥 다른 것도 병행해보고 싶어서 전혀 자신이랑 상관없는 전공들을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저는 어, 자기개발 하시는 분들 이 학점은행제를 많이 활용하신다고 생각을 하고요. 직장인들이 학점은행제 하실 때 고충이라고 하면 사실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어, 일하는 것도 힘들고 또 이제 공부를 그만둔 지 오래되기도 했는데 다시 공부를 시작하려고 하시면 아무래도 공부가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 공부에 대한 어려움은 이제 어, 혼자서 공부하시는 게 아니라 저처럼 이제 멘토나 이런 분들을 같이 공부를 하시면 훨씬 수월하게 진행이 가능하시고, 또 이 평생교육제도다 보니까 난이도 자체가 쉬운 편이라서 이제 공부에 대한 어려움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장인에게 추천하는 과정을 말씀드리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보통은 은퇴 후에 이제 재취업을 준비하시기 위해서 미리미리 좀 자격증이나 이런 걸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새 대표적으로 잘 아시겠지만 사회복지사 자격증이나 아니면 보육교사 자격증, 그리고 또 이제 기술 자격증인 산업기사나 기사 같은 거, 나중 은퇴 후를 대비해서 취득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직장인이 학점은행제를 찾는 이유는 학점은행제가 기본적으로 학위 취득을 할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학력 개선을 하려고 하- 찾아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 외로 이제 편입이나 대학원 진학 아니면 학위가 필요한 자격증 시험을 보기 위해서도 이제 학점은행제가 필요해서 학점은행제가 어떤 건지 궁금한 마음에 문의를 주시기도 하고, 아니면 학점은행제를 원래 알고 있어서 아니면 지인분의 추천을 받아가지고 연락을 많이 주시기도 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학점은행제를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았다면 요새는 학점은행제에 이용하시는 분들도 워낙 많으시고, 아무래도 오프라인으로 수업을 들을 수 없는 시기인 만큼 온라인 과정에 좀 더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 편인 것 같아요.
직장인 학점은행제의 고충이라고 하면 일과 학업을 병행해야 된다는 거에 대한 빠듯함이 있진 않을까라는 걱정이실 텐데요. 일과 학업을 병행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시작하기 전에는 학습을 진행해보지 않아가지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지 그에 대한 걱정도 많이 있긴 하지만, 온라인 과정이라는 거를 좀 더 쉽게 생각을 하신다면 어, 자투리 시간만 활용하더라도 학습량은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과정이다 보니까 어, 학습을 게을리만 하지 않으면 플래너를 통해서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직장인에게 추천하는 과정은 뭐 학점은행제 과정 내에 교육과정이 여러 가지 있다 보니까 딱 한 가지 특정하게 말씀을 드리기엔 애매한 것 같은데, 어, 제 학습자분들을 보면은 보통 이제 경영학이 제일 많고 그 외로 뭐 심리학이나 아동학 아니면은 뭐 아이티 계열 쪽으로 이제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동학이나 심리학은 이제 대학원을 가기 위해서, 교육대학원을 가기 위해서 진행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이고, 경영학은 그냥 단순한 학력 개선이나 일반 대학원 아니면 뭐 산업기사, 기사, 응시 자격을 만들기 위함 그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컴퓨터공학이나 정보통신 이러한 이제 아이티 계열 쪽은 이쪽 계열 출신이 아니더라도 이제 온라인으로 충분히 학위 취득까지 진행이 가능한 과정이라서 공학 계열 학위 취득이 필요하신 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전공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원하시는 과정은 이제 각자의 최종 학력에 따라서 학습 설계를 받아봐야 하겠지만, 우선 원하는 목표 학위를 수료하기까지 어, 무조건 단기간이 목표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가능한 플랜으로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직장인이 학점은행제를 하는 이유는 우선은 직장 내에서 있는 이제 승진이나 또는 회사를 옮기기 위해서 이직 조건을 맞추는 요건 때문에 보통 가장 많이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고등, 고등학교 졸업자이거나 또는 이제 전문대 졸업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종 학력이 낮아서 그런 것들을 좀 더 학력 개선을 하기 위해서 보통 이제 뭐 학사학위를 취득을 하시거나 아니면 노후 대비를 위해서 추가적으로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과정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직장인이 학점은행제를 하면서 생기는 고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두가 다 동일하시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기존에 하시던 업무와 그리고 공부를 이제 병행하시는 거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 조절 같은 경우에 대신 학점은행제가 출석 기간도 이 주씩 좀 긴 편이기도 하고, 또 낮이나 밤 상관없이 언제든지 수강할 수 있기 때문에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도 뭐 휴일이나 또는 주말을 사용하셔서 충분히 강의 수강하시는데 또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 마지막으로 직장인에게 추천하는 과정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무래도 직장 생활을 같이 병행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뭐 오프라인이라든지 또는 과정이 좀, 좀 많이 병행되는 학과보다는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하실 수 있는 학과들을 주로 이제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뭐 다른 플래너분들도 많이 얘기를 하시겠지만 경영학이라든지 뭐 심리학이나 아동학 같은 전공들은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진행할 수 있는 전공이기 때문에 보통 이런 전공들을 위주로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고, 어, 대신에 이제 꼭 그런 전공들뿐만 아니라 기존의 전문대학교를 졸업을 하셔서 그 전공을 그대로 이어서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격증을 뭐 한두 개 정도만 취득을 하신다든지 그렇게 하면은 개인적으로 스펙도 쌓으실 수도 있고 학력 개선도 동시에 준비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전공은 이제 본인에게 맞는 또 그런 계획서를 또 따로 세워서 준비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학점은행제라는 제도가 익숙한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생전 처음 본 분들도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앞으로 저희 이렇게 티비 편하게 그냥 즐겁게 보시면서 어, 학점은행제 제도도 좀 알고 또 진행하고 싶은 공부가 있으시면 저희랑 함께 공부해 보시면 어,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혼자 필요한 과정을 예, 찾아보려고 하면 한계도 있을 거고, 그렇다고 해서 플래너에게 연락을 하는 걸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예, 영상 봐주시면서 예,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학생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아무래도 이제 온라인 수업이라는 것 자체가 좀 생소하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또 이제 만학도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이제 너무 오랫동안 손 놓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 시작하는 거에 있어서 좀 부담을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좀 부담 없이 또 과정 이어가실 수 있게끔 저희 또 학만소 티비 플래너 분들도 같이 열심히 옆에서 도와드릴 테니까 어, 부담 갖지 마시고 저희한테 상담 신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